네, 안녕하세요. 진진타로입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9월에 재회 또는 새 인연, 과거 사람일까 아니면 새 사람일까, 과연 여러분의 선택, 어떤 사람이 들어오고 설마 재회가 될까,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9월의 연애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늘도 4개의 카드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 마음에 가는 카드를 하나 골라주시면 될 것 같고요. 좀 천천히 골라주셔도 됩니다. 이 4개의 카드, 오늘 숫자도 없고 팔찌도 없고요. 이 끌리는 카드가 있을 겁니다. 이 중에서 하나를 골라주시고 기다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잠시 시간 좀 드릴게요. 자, 선택해 주셨죠? 자, 맨 왼쪽 첫 번째 카드부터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스타트. 자, 첫 번째 카드 뽑아주신 분들 9월의 재회 또는 새 인연 시작해. 자, 첫 번째 카드 리딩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 첫 번째 카드 뽑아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우선 여러분들이 만났던 그 상대방의 성향부터 말씀을 드려볼게요. 우선 이 사람 자체가 굉장히 조금 이렇게 사람 자체는 정말 괜찮고 좀 맑은 사람, 그리고 귀티나고 나름 이렇게 추잡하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사람 자체가 깔끔하고 자기의 자부심이나 소신도 있고 좀 깔끔하고 좀 약간 매너도 좋고, 그러니까 사람 자체는 이렇게 건전한 사람이라고 나와요. 그런데 이제 약간 그런 게 있어요. 이 사람이 좀 복잡한 거나 좀 약간 싫은 거 있죠. 좀 약간 조금 누구나 당연히 복잡한 걸 싫어하고 좀 껄끄러운 것을 누구나 안 하려고 하는데, 이 사람은 좀 약간 자기가 왕자병, 공주병 이런 게 좀 심하게 있다고 나와요. 그러다 보니까 연애했을 때 여러분들이 그런 성격적인 게 문제가 됐을 가능성이 크고, 또 무엇보다 약간 현실적인 문제, 환경적인 문제 그런 게 좀 있었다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 상대방이 이렇게 여러분과 지내다가 갑자기 극단적으로 욱하는 모습을 좀 보였지 않았을까. 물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지만. 자, 그런데 이게 9월 달에는, 9월달 접어들어서는 좀 운이 좀 바뀌어요. 그러니까 이분 자체가 여러분들이랑 지냈던 그 시간, 여러분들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냐면 되게 재밌고, 그러니까 재밌다는 게 막 웃기고 코믹적인 게 아니라 여러분들과 데이트하거나 썸을 타거나 이랬을 때 이 사람 자체는 굉장히 설레임을 많이 느꼈다고 그래요. 여러분들 굉장히 매력 있게 보고 있고 이쁘고 잘생기게 보고 있다. 그러니까 외모적으로 이 상대방은 여러분들을 지금 이별하셨겠죠. 재회니까. 이별 상태에 있지만 여러분들 생각을 좀 많이 하고 있는 모습이 나오거든요. 특히 약간 좀 여러분들의 외관적인 모습, 그런 조금 성격도 물론 포함되지만 매력, 여러분들 매력에 많이 빠져있는 모습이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9월달 같은 경우에는 저는 아마 연락운이 있을 것 같거든요. 약간 재회 쪽으로 가는 쪽으로는 나와요. 그런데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약간 왕자병, 공주병 기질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이 상대방이. 그러다 보니까 이게 연락이 되더라도 자존심을 좀 지나치게 많이 부릴 수가 있고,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연락을 했어. 연락이 오면 좀 이끌어가야 되는데, 이 상대방은 자기가 연락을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좀 리드해 주기를 원하는 그런 모습들이 보이고 있어요. 그러니까 또 여러분들 입장에서도 얘가 좀 적극적으로 나와주길 바라는데 이게 서로가 좀 비슷한 생각 같아요. 여러분들도 그렇고 이 상대방들도 그렇고 되게 멋쟁이들이라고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진짜 어디 가서 꿀리지 않는 사람들이라고 나와요. 여러분들도 그렇고 이 상대방도 그렇고 아마 선남 선녀 커플이라던가 훈남 훈녀 커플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다행히 이제 이 9월달 들어서는 이 상대방이 이상하게 여러분들 헤어지고 나서 좀 여러분들에 대한 그 가치를 좀 더 크게 느끼게 되는 그런 한 달로 접어들고 있어요. 저는 아마 이거 연락이 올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언제 연락 올지는 제가 이따 주간별로 뽑아보겠으나, 사실 여러분들 뉴페이스적으로 봤을 때도 이성들은 여러 명이 들어와요. 여러분들에게 호감을 가지고 약간 여러분들이 지금 인기가 올라가. 9월달에 내가 어떤 행동을 하더라도 이성들이 나를 되게 이쁘게 보고 멋지게 보고, 그리고 뭔가 나의 그런 재주, 능력, 그런 매력, 어필이 되게 잘 되는 한 달 9월달 되게 좋아요, 여러분. 저는 근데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재회 쪽으로 보고 있습니다, 아마. 왜냐면 뉴페이스가 나오긴 하는데 솔직히 여러분 좀 약간 외모를 좀 많이 볼 거라고 나오거든요. 여러분들이 외모도 많이 보고, 그리고 그 상대를 볼 때 여러분들 눈이 높아요. 제가 봤을 때는 첫 번째 분들이 눈이 높아가지고 앵간한 이성이 들어온 거 가지고 그렇게 확 넘어가거나 마음을 주지 않을 거라고 나오고, 아직까지는 지금 그 재회 전 사람에 대한 그 운 그런 게 아직 남아있어요. 미련 이런 게. 이게 아마 제가 봤을 땐 9월달의 흐름으로 봤을 때는 이 상대방이 그런 것 같아요. 이 상대방도 여러분들 헤어지고 나서 혼자 지낼 거 아니야. 혼자 지내봤는데 그래도 이 사람도 혼자 지내다 보면 사람들도 만나고 그럴 거 아니에요. 그 속에서 좀 여러분들의 가치가 많이 올라간다. 아, 그래도 1번 얘가 진짜 1번 너가 최고였던 것 같다. 막 이런 생각을 하는 모습이에요. 그래도 얘가 최고였지. 얘가 최고였지. 막 이런 흐름인 거죠. 그래서 아마 저는 아마 이렇게 연락이 돼가지고 아마 재회 쪽으로 갈 것 같은데, 여기서 주의사항이 있어요. 이 재회에서 이게 이분도 그렇고 본인들도 그렇고 이 자존심 같은 거랑 좀 욱하는 성격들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좀 괜히 허세를 좀 부려요. 허세가 막 센 척하는 허세가 아니라 힘들지만 안 힘든 척, 보고 싶지만 안 보고 싶은 척, 뭐 이런 것 때문에 괜히 자존심 부리다가 서로가 괜히 스크래치만 되다가 또 이런 경우에는 또 잘 안 될 수도 있거든요. 잘못하면. 근데 약간 그렇기 때문에 조언 카드적으로는 이 상대가 연락이 오거나 이렇게 재회의 어떤 신호탄이 보이면 여러분들이 좀 더 이렇게 좀 더 자존심을 굽혀라 이런 것까지는 아니어도 좀 너그럽게 다정다감하게 이 상대를 좀 받아주는 그런 모습들이 필요하다.
그러니까 딱 그거에 왜 재회가 되냐면, 생각해보니까 여러분들도 그렇고 이 상대방도 그렇고 현실적인 부분도 있겠지만 그래도 제일 잘 맞았던 사람이 너였다, 이런 생각을 하는 것 같아. 단순히 무슨 뭐 감정적으로 외모적으로 그런 것뿐만 아니라 사상, 성격 이런 게 같이 있었을 때 가치가 많이 올라갔던, 그러니까 같이 있었을 때 가치가 같이 올라가는 그런 사람들이라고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약간 재회 쪽으로 보고 있고요. 아직 미련의 카드, 소유, 집착의 카드가 아직 남아있어요, 이 상대방한테. 아, 진진이 이 새끼 다 차단했는데요. 이 새끼 나, 말로 다시는 안 볼 것처럼 얘기했는데요. 근데 그건 그때고, 상황이라는 것은 항상 변하는 겁니다. 그래서 9월달 자체는 지난 사람 재회 쪽으로 가지 않을까. 그리고 여러분들은 재회가 아니더라도 다양한 이성들이 여러분들과 잘해보기 위해서 접근한다. 그렇지만 다른 사람 뉴페가 눈에 들어오기보다는 내 전 사람한테 마음이 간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자, 그러면 언제 9월 언제 연락이 오고 좀 잘 이어질까 살펴보겠습니다. 그것까지만 볼게요. 저는 지금 9월 첫째 주죠. 9월 둘째 주, 셋째 주에 이게 이루어진다고 나와요. 9월 둘째 주쯤에 연락이 올 거라고 보이고요. 그러니까 9월 15일, 9월 중순 전후쯤에 약간 재회 쪽으로 이어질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상대방이 여러분들 생각을 많이 하고 있다고 나와요. 헤어졌지만 빈자리가 좀 생각보다 커요. 여러분들보다 더 크다고 나오거든요. 사실 성향은 이 상대방보다 여러분들이 더 강해요. 이 상대방은 정이 많고 나름 여성스러운 면들이 보여요. 감성적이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생각을 많이 하고 있는 모습이고 9월 둘째 주쯤에 연락이 올 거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여튼 우리 첫 번째 카드 뽑아주신 분들 9월에는 재회가 이루어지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첫 번째 카드 뽑아주신 분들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카드 해석 끝. 자, 이제 두 번째 카드 리딩 시작해 보겠습니다. 9월의 재회 또는 새 인연 어떤 흐름일까 살펴보겠습니다. 스타트. 자, 두 번째 카드 리딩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 카드 뽑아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9월 달에 생각 의외의 그런 카드가 나와요. 여러분들 재회 그리워하시는 분들 많을 텐데 지금이야 재회 재회 하겠지만 9월 달에 여러분들 흐름이 우선 일이 엄청 많아요. 환경적으로 내가 어떤 재회, 그러니까 우리가 재회가 왜 더 그리워지냐면, 만약에 내가 졸라게 바빠요. 그리고 내가 어떤 괜찮은 사람이 나와요. 이러지 않는 이상은 미련이 생기고 생각이 많아지잖아. 그러니까 재회에 대한 그리움이 커지는 건데 9월 달에 우리 두 번째 분들 같은 경우 우선 좀 일적으로 너무 바쁘다. 정신이 없는 한 달이 될 것 같아요. 근데 아마 제가 봤을 때 약간 타이밍 같은 게 약간 좀 어긋나는 모습이에요. 여러분들이 만났던 그 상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자면 이 사람 자체는 좀 약간 음흉하다 이것까지는 아니지만 사실 속내를 잘 안 드러내는 사람이라 그래요.
여러분들이 연애했을 때 썸 탔을 때 맨날 일로 바빴을 거로 보여지고, 장거리 연애하시는 분들도 많았을 거고, 멀리 사는 데다가 자주 못 보는 환경이었을 거라고 보여지고 있어요. 항상 뭔가 연애를 하거나 썸을 탈 때 둘의 교감, 감정적인 어떤 그런 것보다는 되게 좀 형식적인 관계였을 수도 있거든요. 일이 너무 많은 것도 있지만 좀 멀리 사는 것도 되고, 자주 못 보게 되고, 그리고 이 사람이 원래 자기가 뭐 했다 저거 했다 이런 좀 속 이야기나 일상을 잘 공유를 안 했다고 나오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실제 성격도 그렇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나름 최선을 다했다고 하는데 그런 모습 때문에 좀 서운해하고 속상해하지 않았을까라는 게 예상이 되거든요. 그런데 이제 9월달 접어들어서는 우리 여러분들 두 번째 분들이 두 가지 모습이 나와요. 일이 많아지고, 일이 많아진다는 것은 금전적으로도 좀 좋아진다는 것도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여러분 뉴페이스가 아주 강렬하게 나타나요. 뉴페이스가 좀 약간 여러분들을 휘어잡을 수 있는 어떤 카리스마 있는 사람, 카리스마 있고 남자답고 소신 있고 뭔가 이게 나를, 내 마음을 확 끌어당길 수 있는 굉장히 조금 반듯한 사람이 나온다고 그러거든요. 또 그게 단순히 무슨 막 되게 어른스럽고 그렇기보다는 또 그 와중에 좀 유쾌한 스타일의 이성이 9월 달에 나한테 다가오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지친 일상, 일이 많은데 이런 뉴페이스가 나타나기 시작하고 있어요. 지금 9월 달에. 그런데 이상하게 이런 거 같아요. 9월 달이 좋은 게 또 전 사람 있죠. 지금 재회도 보시잖아요. 이 과거 사람도 나를 찾아. 아마 주로 이거는 인스타 같은 걸로 연락이 올 거야. 물론 카톡으로 대부분 오겠지만 지금 인스타 염탐 이런 질문 많이 물어보시는데 인스타나 이런 카톡 염탐을 지금 계속 여러분들 하고 있대요. 이 사람도 막상 헤어지고 나서 여러분들 생각이 많이 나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자꾸 신경 쓰인다고 그래요, 이 사람이. 그리고 이 사람 자체가 약간 그런 게 있어요. 촉이 빨라. 여러분들 만났던 눈치가 생각보다 빠른 사람이야. 눈치가 빠르고 조용조용하게 실속을 차리는 스타일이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좀 한편은 바보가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만났던 이 상대방이 좀 똑똑한데 좀 촉이 좋다. 그러니까 왜 연락이 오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냥 갑자기 생각이 나. 여러분들을 좀 그리워하는 모습으로 가요, 9월달에. 근데 괜히 지금 못 잡았다가는 여러분들이 다른 사람에게 갈 것 같다는 이런 불안감이 좀 있을 것 같아요, 이 상대방이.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에게 연락이 올 것 같거든요. 9월달에는 오히려 이 상대방이 여러분들에게 다 재회 상대방이 여러분들한테 연락을 해오고 인스타로 티내고, 지금 아마 이러시는 분들 많을걸요. 뭐 인스타, 카톡에다가 같이 데이트했던 무슨 상징적인 것을 올린다던가 아니면 노래, 내가 좋아하는 노래를 바꾼다던가 뭐 이런 거 많이 할 거야, 이 상대방이. 그런데 이제 여러분들이 물론 그동안은 이렇게 이 사람을 그리워하고 연락을 기다렸겠지만 9월 달에는 이 사람이 눈에 안 들어온다 그래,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막상 내가 이 사람한테 연락이 오면 지금은 뭐 좋겠으나 막상 9월 달을 보내면서, 왜냐면 이 상대방이 또 적극적으로 오는 게 아니야. 약간 떠보듯이 와요. 떠보듯이 그냥 연락이 와. 인스타 좋아요만 존나게 눌러대. 그리고 뭐 DM만 봐, 뭐 DM 뭐시기 있잖아요. 막 아무튼 그런 것만 하지 또렷한 구체적인 대안을 안 줘. 야, 우리 한번 보자, 만나자, 다시 만나자, 다시 시작하자, 이런 게 아니라 그러니까 이 사람이 속을 잘 드러내지 않는 게 되게 어떻게 보면 좋게 말하면 신중하고 나쁘게 말하면 생각이 쓸데없이 많은 사람이라고 나오거든요. 그것도 진짜 뭔가 여러분들 느끼기에는 와닿지가 않는 거야. 9월달에 얘 속을 모르겠다, 얘 진심이 뭔지 모르겠다, 뭐 이렇게 느낀다고 그래요, 여러분들이. 근데 그때 여러분들에게 다가오는 이성은 굉장히 적극적인 사람이라고 그래요. 재밌고 유쾌하고. 그러니까 당연히 여러분들은 새로운 사람에게 설레임을 느낄 수밖에 없는 흐름이에요, 9월달이. 그래서 지금 이 전 사람은 그냥 뭔가 상대하면 피곤해진다. 내가 피곤해지고 뭔가 답답하다. 나에게 답을 안 준다. 그리고 나도 바빠 죽겠다. 막 이런 거야, 여러분들도. 자, 우선은 저는 아마 생각보다 빨리 연락은 올 것 같아요. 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재회 상대에게 9월 첫째 주, 이번 주기도 하죠. 9월 첫째 주에서 둘째 주 사이에서 연락은 오는 쪽으로 보는데, 이상의 흐름으로 봤을 때 여러분들이 이 상대방, 그러니까 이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나한테 마음은 있는 것 같고 보자고 하고 이래야 되는데 그냥 연락만 하고 또 연락을 안 해. 어느 날은 볼 것처럼 하다가 안 봐. 그러니까 이 사람은 좀 천천히, 그 와중에 또 천천히 시작하고 싶은 거야. 그냥 잡아두고 싶은 거야, 이 사람 심리가 그냥. 뭐 자기도 일 바쁘고 이러니까 이 상대방도 할 것도 많고. 근데 좀 약간 연락이 오는데 좀 무관심한 느낌을 여러분들이 받아요. 소홀한 느낌. 근데 그 찰나에 여러분 제가 봤을 때는 9월 마지막 주 되면 다른 이성이랑 좀 약간 가까워지는 모습이 보여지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마 9월 달에는 어떤 일을 하다가 사회생활을 하다가 알게 되는 이성이 있는데 그 이성이 굉장히 멋지다. 멋지고 유쾌하고 능력도 좋아요. 또 그리고 마음이 편해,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지금 이 전남친 전여친 이 과거 사람 만날 때 여러분 굉장히 좀 약간 불편했다고 나와요. 얘가 이렇게 속을 안 쓰고 답답했다고 나오는데 지금 새롭게 만나게 되는 사람은 굉장히 시원시원하고 내 걱정이 없잖아. 그러니까 마음이 더 갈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럼 9월 달에는 재회보다는 뉴페이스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두 번째 분들은 이 전남친 전여친은 자꾸 이렇게 연락하고 막 지내면 내가 뭔가 말리는 기분, 나는 최선을 다하는데 나만 애쓰는 것 같고 나만 착각하게 되는 것 같고 그냥 괜히 마음고생하는 쪽으로 가기 때문에 아마 뉴페이스 쪽으로 기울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우리 두 번째 뽑아주신 분들 이 정도로 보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카드 해석 끝. 자, 세 번째 카드 뽑아주신 분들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 세 번째 카드 뽑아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 재회적으로 봤을 때 그 상대가, 여러분들이 만났던 상대가 굉장히 좀 약간 그 예민하다, 예민하고 까탈스럽고 깐깐했다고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면 이 월드카드가 나왔는데, 여기서 이 월드카드는 이제 좀 정리가 되는 쪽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상대는 먼저 움직일 생각은 없다고 나오고 있고, 원래 기본 성격 자체가 그 뭔가 자기가 자발적으로 이렇게 애를 쓰기보다는 그냥 조금 하다가 안 될 것 같으면 확 무기력하게 놔버리는 스타일이에요. 부정적인 생각, 좀 대충대충 건성건성의 그런 모습들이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여러분 만났던 이 상대방이. 그러니까 만약에 9월달 들어서도, 그러니까 이 상대방은 사실 여러분들이 먼저 연락을 하고 먼저 애쓰고 노력하지 않는 이상은 먼저 연락이 오기에는 좀 어렵다고 좀 보여지고 있어요. 9월달 자체가. 그러니까 지금 9월 한 달로 보는 재회이기 때문에 물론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좀 더 지켜볼 일이긴 하지만 원체 기본적인 성향 자체가 성격이 그렇게 좋은 사람은 아니라고 나오거든요. 그냥 좀 약간 조금 약간 자기는 괜찮은데 너는 안 돼. 나는 괜찮은데 너는 안 돼. 이런 모습들이 많이 보여지고 까다롭고 예민하고 자기 기준에만 다 맞다고 생각하고, 그래도 여러분들 자체를 굉장히 맑고 성격 좋고 유쾌한 사람으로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상대방이 사실 이게 좋게 본다고, 이거는 여러분들 성격 좋게 본다고 좋게 볼 건 아니에요. 왜냐면 이 상대방이 제가 그동안 뭐 싸우거나 어려운 일이 있었을 때는 이 상대보다는 여러분들이 먼저 항상 손을 먼저 내밀었고 리드를 하거나 뭐 관계 개선을 위해서 노력한 사람은 여러분들이라고 나와요. 세 번째 분들. 그러니까 이게 몸에 밴 거야. 이 사람 자체는 기본적으로 수동적인 스타일이야, 사실은. 그래서 좀 약간 좀 피곤해질 것 같고 불리해질 것 같으면 그냥 판을 엎어버리는 스타일이야. 그냥 이렇게 뭔가 이렇게 내가 애쓰거나 그러진 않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성격이 더 좋은 것을 얘가 무의식적으로 인식하게 있기 때문에 지금 자체도 여러분들이 알아서 해결해 주기를 원하는 그런 심리가 보이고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이 사람이 뭐 재회에 대해서 9월 달에 간절해지거나 여러분들을 그리워해가지고 뭔가 쉽게 찾는 모습은 아니에요. 대신에 먼 훗날 언제일지는 그거 따로 뽑아보진 않겠지만 몇 달 안에, 몇 달 지나서 뭐 좀 시간이 좀 지났을 때는 오히려 여러분들보다는 이 상대방이 후폭풍은 또 온다고 그래요. 굉장히 감성이 좀 예민하고 까다로운 스타일이기 때문에.
또 이런 사람들이 또 나중에 시간 지났을 때 정말 좋았던 사람을 그리워하면서 많이 힘들어하는 모습도 많이 봤거든요, 저는. 자, 그래서 이 흐름으로 우선 보자면 우리 여러분들이 제가 봤을 때는 9월 달에는 재회보다는 뉴페이스라고 보고 있습니다. 9월 연애운은 뭔가 여러분들에게 좀 더 이렇게 적극적이고 되게 남자답고 되게 굉장히 자연스럽게 엮이는 사람, 어떤 소개팅이라기보다는 좀 굉장히 이렇게 자연스럽게 알게 되는 사람이 9월 달에 다가온다고 그래요. 뭐 여행을 간다든지 아니면 타 지역에서 날 보러 온다든지 뭐 이런 것처럼 뭔가 꼭 타 지역에서 나 무조건 장거리다 이건 아니지만 여러분들 이렇게 사회 활동하면서 자연스럽게 가까워지는 사람이 나에게 다가온다고 그래요. 그리고 9월 달에 여러분들에게 나타난 뉴페이스 특징이 이 사람도 욕심이 많고 좀 까다로운 사람이에요. 사실 좋은 말만 하기에는 좀 그런 게, 봐봐요. 사람은 연애할 때 너그럽고 넉살 좋고 성격이 너무 좋으면요, 진짜 이게 참 아이러니하게도 이성을 뺏기는 경우가 많아요. 뭔 말이냐면 내가 성격이 이해심이 너무 많은 사람들은 그래 그럴 수도 있지, 그래 전 남친한테 연락 왔어? 전 여친한테 연락 왔어? 너 믿어? 이런 사람들이 많이 이렇게 뺏기거나 그런 경우를 몇 번 봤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만나게 되는 이 상대방 특징이 되게 날카롭고 까다로운 면도 있단 말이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재회 생각을 못하게끔 할 거야. 그러니까 되게 적극적으로 나오고 확실하게 하려고 하고. 그러니까 만약에 여러분들이 전 남친이나 전 여친한테 연락이 온다고 하면 이 사람 눈치 보여서 어차피 재회 쪽으로는 못 가게 되는 흐름이야. 왜냐면 여러분들이 만나게 되는 이 상대방도 좀 성격이 좀 있다고는 나와요. 그렇지만 적어도 9월 달에는 이 재회로는 아무래도 나중에 시간이 지났을 때 이 상대방이 여러분들 때문에 후폭풍이 오더라도 여러분들 귀한 것을 그때 알게 되는 거지, 9월로 봤을 때는 여러분들은 새로운 사람한테 좀 이렇게 마음이 가게 된다고 나와요. 자, 뉴페에 대해서 다시 뽑아볼게요. 주로 저는 두 가지로 보여지거든요. 약간 소개팅 느낌보다는 직장 또는 일관계자, 아니면 여러분들이 어떤 취미, 사교 모임 뭐 이런 데서 알게 되는 이성일 확률이 또 높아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세 번째 분들 있잖아요. 상당히 좀 성격은 좀 날카롭고 까다로운 면도 있지만 책임감이 강한 스타일이고 그리고 신중한 사람이라고 나오고 있으니까 9월 달에는 아무래도 제가 봤을 때는 재회보다는 뉴페이스 쪽으로 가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우리 세 번째 카드 뽑아주신 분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리 세 번째 카드 뽑아주신 분들도 여기까지 할게요. 자, 세 번째 카드 해석 끝.
자, 이제 마지막 네 번째 카드 뽑아주신 분들 리딩 시작해 보겠습니다. 과연 9월에 새 인연 또는 재회 또는 새 인연 어떻게 흘러갈지 살펴보겠습니다. 자, 스타트. 자, 네 번째 카드 뽑아주신 분들 리딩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 네 번째 카드 뽑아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9월 달에는 그 재회 상대방, 이 상대방에 대해서도 말씀을 해드려 볼게요. 이 상대방이 사실 여사친 또는 남사친, 주변에 이성에 좀 많은 사람이에요. 그리고 지금 어쨌든 이별이나 잘 안 됐잖아요. 사실 연락이 올 것 같긴 해요. 이제 연락이 왜 오냐? 그리워서, 사랑해서, 외로워서, 미치겠어 그런 것은 아니라고 보여지거든요. 살짝 좀 약간 어장의 느낌이 좀 있어요. 그러니까 약간 여러분들이 만났던 이 상대방이 지금 현재 상황이 어떤 취미나 친목 이런 쪽으로 많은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고 다닌다라고 나오고 있거든요. 그리고 요즘 좀 일이 잘 돼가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만났던 상대방이 일이 잘 돼가고 있고 좀 일이 풀리고 사람들을 많이 만나고 있는 모습들이 나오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다양한 사람들을 접하게 될 수밖에 없고 그 속에 이성은 필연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어요. 이럴 때는. 그러니까 되게 이제 여러분들만 바라보기에는 선택지가 넓어지고 바빠지고 좀 잘 돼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뭐 여러분들은 망하냐? 그런 건 절대 아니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야. 9월 달에는. 9월 달에는 아마 이 상대, 재회 생각하는 그 상대방한테 연락 정도는 오지만 이 사람이 약간 떠보듯이 여러 후보 중에 한 명뿐이 못 될 수 있는 상황이에요. 9월 달 운 자체가. 그래가지고 제가 봤을 때는 우리 네 번째 뽑아주신 분들은 이 사람이 결국에는 어장 또는 확신을 안 주다 보니까 약간 마음이 되게 강해져. 마음이 이제는 어떤 강해지냐면 나도 얘를 이제는 미련을 떨쳐야겠다는 약간 의지가 생긴다고 그래요. 그리고 흐름을 봤을 때는 뉴페이스가 갑자기 들어온 사람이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근데 이 뉴페이스가 정말 반짝 손님 같은 느낌, 그러니까 금방 헤어진다 이건 아니지만 굉장히 오랜만에 나의 감정을 자극하고 굉장히 성격 좋고 외모적으로 되게 깔끔하고 잘생기거나 이쁜 사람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 여러분들이 그 재회 상대에 대한 무슨 추억, 그리움 이런 것도 있겠으나 그런 게 어느 정도 감쇄될 만큼 영향력이 있고 임팩트가 있는 이성이 나온다고 그러고 있거든요. 자, 추가 카드를 뽑아볼게요. 자, 우선은 되게 그런 감정적으로 우리가 그냥 너무 편하거나 너무 예민해서 짜증나거나 뭐 이런 경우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이성은 너무 편하고 편해서 매력적으로 못 느끼고, 어떤 이성은 너무 예민하고 깐깐해가지고 내가 매력을 못 느끼는 경우가 있는데, 사실 네 번째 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약간 되게 긴장되게 하면서 설레임을 주는 사람, 긴장되면서도 설레임, 그리고 신경 쓰이면서도 이게 뭔가 오랜만에 설레임을 제대로 느낄 수 있는 이성이 9월달에 나타난단 말이에요. 정말 사랑의 감정이라고 느낄 법한 그런 인연이라고 그러는데, 이 상대방 자체가 자, 우선 능력이 우선 좀 좋아요. 능력이 좋고 외모가 좋아. 능력은 아마 제가 봤을 때 어떤 전문 직종에 종사한다던가 전문직일 확률이 높고요. 그리고 외모적으로나 취미적으로나 조금 좀 약간 저급한 게 아니라 고급스러운 스타일이란 말이야. 근데 그도 고급스럽다고 잘난 척하는 스타일이 아니라 되게 뭔가 감성이 여러분들에게 안정적이신, 감정 상태가 지금 불안정하거든요. 여러분들이. 사람이 감정이 불안해지면 오히려 강하게 바뀌어요. 세진단 말이야. 근데 그런 좀 내가 세져가는 나의 그런 상태를 좀 녹여줄 수 있는 설레임을 주는 이성, 호기심을 갖게 하는 사람. 이 또 흑기사 카드까지 나오거든요. 이 흑기사는 말 그대로 정말로 흑기사 같은 존재인 거예요. 지금 여왕 카드랑 흑기사 조합이면 아마 여러분들이 작년 올해 통틀어서 9월 달에 나오는 이성이 제일 외모적으로도 괜찮을 확률이 높고 제일 능력적으로도 괜찮을 거예요. 모처럼 정말 사람의 형체를 한 사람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또 이런 사람들은 또 인기가 많아요. 그렇지만 인기가 많다고 막 어장치고 막 그러지 않아요. 진짜 인기 많고 잘 나가는 사람들은 물론 사람마다 다르지만 오히려 여기저기 막 안 하고 다녀요. 어중간한 애들이 인기가 생기고 어중간한 애들이 바람을 많이 피지, 오히려 좀 약간 넘사벽인 사람들은 그렇게 막 자기 체면 있고 속된 말로 자기 가오가 있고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경거망동하게 안 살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쨌든 간에 지금 이 재회 상대방은 왜 어렵냐면, 이 사람을 제가 원망하고 욕하자는 게 아니야. 이 사람은 환경이 바뀌고 있고 주변에 사람들이 많이 꼬이고 이성들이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여러분들의 범위가 축소될 수밖에 없는 지금 모습이거든요. 눈에 안 들어온다는 거죠, 여러분이. 그렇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은 그 속에서 아마 새로운 사람을 만나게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뉴페이스가 언제쯤 등장할까? 제가 말한 이런 이성들이 언제 9월 몇째 주에 등장할지만 보고 마무리할게요. 저는 이미 들어와 있거나 9월 첫째 주가 첫째 주, 둘째 주로 봐요. 그러니까 최대 9월 15일 전 이미 들어왔을 수도 있고 이미 호감 가는 사람이 나왔을 수도 있고요. 9월 첫째 주, 둘째 주쯤에 알게 되는 이성이고 9월 넷째 주 마지막 10월 초까지 고백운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9월 첫째 주, 둘째 주쯤에 알게 된 이성이랑 9월 마지막 주 10월 초에 사귀게 될 수 있다. 뭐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쨌든 여러분 재회보다는 새 인연이 훨씬 좋게 나왔습니다. 9월달 연애운 잘 참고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